자, 여러분들 팔월 이십사일 신규 패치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자, 저번에 그 팔월 이십사일 날 대회 모드 리뉴얼 된다고 그때 미리 한번 떡밥을 한번 던져놨었잖아요. 자, 좀 이따가 내용 나오니까 일단 차분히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로 초월 클래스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초월 유리랑 초월 최지훈이 나왔는데, 어, 제가 잠깐 한 비주얼을 봤는데 그냥 뭐 플로라 팔라딘이 제일 비주얼적에서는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 한번 효과 한번 보겠습니다. 구십 년대 초중반 아시아 태생의 유리. 본 캐릭터로 플레이하면은 경험치 포인트 십 퍼센트 적용된다고 합니다. 원래 다 똑같죠. 요거는 십 퍼센트 그리고 피방 이십 퍼센트. 그리고 시나리오에서 레벨 십 증가, 좀비 모드에서 상시 데미지 측정, 우측 상단에 나오는 그 데미지 그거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확인사살 활성화 이후 첫 타격 적의 체력 표시. 원래 요거 있는 건데 그 아시죠 여러분들? 첫 확인사살, 그러니까 라이칸스로프 버프로 생긴 확인사살 말고 원래 있는 그 원래 처음 쓰는 그 확인사살 데미지 그, 그 뜨는 거 보이잖아요. 그 체력이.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보유한 초월 클래스 개수에 따라 지속시간이 증가한다 하더라고요. 지금 원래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요거 때문에 한번 클도끼 한 삼십 개, 오십 개 정도는 한번 깔쌈하게 질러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있던 건가요 여러분들? 네, 몰랐는데 요번에 추가된 건지 모르겠지만 요거 때문에 좀 뽑고 싶다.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어요. 하나만 갖고 있으면 되니까 초월 클래스는. 어, 근데 요거 때문에 좀 끌리긴 하네. 사기 충전 한 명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예, 다 똑같은 것 같아요. 클도끼에서 얻을 수 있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보니까 다 똑같아. 어, 능력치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생긴 것만 다른 거야. 생긴 것만. 생긴 것만 다른데 그, 그렇게 막 비주얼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은 조금 이따가 또 크게 한번 나오니까 그거 좀 보고. 자, 두 번째로 차저 시리즈 무기가 또 새로 나왔습니다. 요번에 차저 시리즈가 뭐가 나왔더라? 차저 세븐이랑 파이브만 나왔나요? 어, 차저 세븐은 그렇게 막 파괴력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는데, 아, 요번 파이브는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오천오백 캐시고 서른 발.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그 파이브 시리즈랑 비슷한 컨셉으로 가려는 것 같아요. 어, 요거니까 또 이제 레이저빔 쏜다고 하는데 이 레이저빔 데미지가 중요하죠. 일단은 타, 차저 세븐에서는 그렇게 큰 데미지 주지 못했는데 차저 파이브 조금 기대볼만, 기대볼만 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좀비팀 섬멸 대회 모드 리뉴얼. 그러니까 섬멸이랑 대회 모드가 리뉴얼이라는데 섬멸과 대회 모드 둘 다인지 아니면 팀 섬멸의 대회 모드 리뉴얼인지 일단은 정확한 거는 자, 어, 리프립을 한번 봅시다. 예. 좀비팀 섬멸 리뉴얼. 주무기 밴 픽 시스 팀 섬멸 리뉴얼이네. 팀 섬멸 아예 바뀌네.
주무기 밴 픽 시스템. 매 라운드의 시작 시 좀비 진영은 인간 진영의 주무기 중 특정 주무기를 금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인간 진영의 플레이어는 그, 아, 어, 자기가 주무기를 선택을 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좀비들이 자기가 띠꺼운 좀 약간 실험 무기들은 밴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제가 알기로는 모든 주무기 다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봐봐, 요번에 맹독살포기 나왔는데 요것도 쓸 수 있고, 가디언, 정령 뭐 다 쓸 수, 다 쓸 수, 대회 때도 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좀비 히어로랑 팀 섬멸 모드랑 섞어 놓으려고 최대한 좀 접근성을 키워두려고. 그러니까 예전 섬멸은 뭔가 조금 어 뭔가 어떻게 보면은 좀비 히어로랑은 약간 동떨어져서 조금 접근성이 좀 떨어졌다면 요번에는 좀비 히어로랑 아예 섞어서 모든 유저들이 조금 약간 관심 가져볼 만하게, 어, 가져볼 만하게끔 한 것 같아요. 근데 정령포랑 이런 거 가디언이랑 그럼 매드랑 뭐 룸블, 샷건, 돌격소총, 소총, 기관총, 장비인데 어, 주무기 창에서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전체 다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건지. 만약에 전체 다 여기 포함된 거라면 근접무기랑 권총은 어디 간 건지 모르겠네요. 서, 아, 선택된 주무기 목록인 거 보니까 어... 밴 픽, 주무기만 밴 픽 가능하다는데 그럼 보조무기랑 근접무기는 다 쓸 수 있다는 소리야. 룸블이랑 대패 이런 거 어떡할 거야? 아니면은 진짜 이상하게 아, 그걸 권총이랑 칼 안 쓰게 할 수는 어- 없을 텐데. 주무기 밴 픽이라면은 대패랑 룸블을 기본적으로 지급한다는 거 아니야? 아니면 대패가 너무 사기라서 뭐 금지할 수는 있겠다만 어, 뭐, 주무기만 밴 픽이면은 일단은 조금 이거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일단 목요일날 나와봐야 할 것 같은데 조금 지금 심각한데 요거는? 주무기만 밴이면은? 예, 주무기만 사기가 아니거든요. 카스가 아시다시피 근접 온라인에다가 대패 온라인이기 때문에 어, 요건 조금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기본 무기 제공, 기, 무기 기본 제공. 모든 무기, 출시한 대부분의 무기라고 하는데 맹독발사기 여기 준 시점에서 신규 무기는 제공 시기 늦어질 수 있다는데 신규 무기가 맹독살포기인데 여기 뻑밥을 던져놔놓고 좀비팀 섬멸에 적합하지 않은 일부 무기들 룸블이랑 뭐 이런 것들 같아요. 제 생각에 대패는 금지, 금지하지 않을까 싶어요. 룸블이랑 대패는. 제공되는 무기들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확인사살과 좀비 부활. 그렇죠. 제가 여기서 히어로와 섞어놨다고 한 이유가 요거예요. 예전 좀비 팀 섬멸은 확인사살이 아예 못 썼죠. 질주는 가능했는데. 어, 확인사살 쓰면서 이제 헤드샷으로 죽지 않으면 부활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드가 존나 사기겠지. 매드가 섬멸같이 오 대오 대회 오 대오 같은 데서는 샷건으로 경직 주면서 찌르기 요런 게 좀 사기이기 때문에 매드가 엄청 사기일 거야. 아마 밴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유저분들이 어, 확인사살과 좀비 부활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또 이제 가디언 있기 때문에 가디언 버프가 적용될 것 같은데 여기다 떡밥을 던져놓고 신규 무기는 제공시기 늦어진다면서 가디언을 금지하진, 아, 가디언을 안 내놓진 않을 것 같은데 여기 주잖아. 여기 떡밥 던져놓고 어쩌자는 거야. 어쨌거나 섬멸 프리뷰는 이렇게 되는데 목요일날 정확하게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 커스텀 매칭 시스템 업데이트인데, 요번에 운영자 측도, 운영진 측도 알 거예요. 요번 매칭 시스템으로 유저들 많이 빠졌고 그런 걸 안, 아는, 그러니까 아는지 커스텀 게임을 조금 수정하는 것 같아요. 어, 커스, 어, 요번 커스텀 게임이 확인하기 쉽도록 메인 유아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원래 커스텀 게임이 되게 힘들었죠. 그 보기가 사람들이 뭐야 커스텀 뭐 방 파서 하는 거 없어졌나요? 라고 말 나올 정도로 찾기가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확인 쉽도록 어, 스튜디오처럼 이렇게 칸을 줄 것 같아요, 커스텀을. 어, 그 다음에 스튜디오 모드 및 커스텀 플레이방 목록 통합. 스튜디오 방 리스트랑 커스텀 방 리스트랑 통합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커스텀에 좀 접근하기 쉽겠죠. 왜냐, 스튜디오 방 리스트는 사람들이 많이 가는데 커스텀 방 리스트는 잘 안 간단 말이야. 조금 커스텀에 조금 접근하기 좀 편해졌을 것 같고, 플레이 방 목록 검색 필터 기능 추가. 아, 스튜디오 제외, 참여 불가 제외, 비, 비밀번호 제외 이렇게 추가한다고 합니다. 삭, 아, 요거! 그렇지. 삭제됐던 일부 모드 재출시. 여러분들 좀비 술래잡기가 다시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 오랜만에 또 좀비 술래잡기 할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 좀비 자이언트, 아이템전 챌린지, 비스트, 좀비 사건 파일. 그러니까 여기 관련된 훈장들도 다시 이제 딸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커스텀 게임방 목록 입장 제한 계급 삭제. 입장 제한. 아, 그 입장 제한 그거 레벨 그거 없앤다고 합니다. 쪼랩들 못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커스텀 게임 리그 점수 획득 가능하도록 수정한다는데, 뭐냐 이거? 이걸 그러면 이제 시참하면서 사령부 찍겠는데? 근데 그것도 이제 abusing은 또 어떻게 할 건지 그게 관건이긴 하네요. 음, abusing 어떻게 저, 그 조치를 취할 건지 그게 좀 관건이긴 합니다. 매칭 시스템. 어, 일부, 아, 맞아. 매칭에 의미 없던 모드들은 커스텀으로 통합한다고 하네요. 어, 좀비 클래식, 좀비 다크니스, 인기 없는 모드들 커스텀으로 보내서, 그러니까 어차피 매칭해도 두세 명밖에 못 만나니까 커스텀으로 그냥 차라리 사람들 그렇게 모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좀비 탈출, 축구, 뭐 베이직, 건데스 매치는 통합 안 하네. 자, 일단은 그 다음 프리미엄 이벤트인데 항시 지급한다는 것 같아요. 에버, 발록, 어, 에버랑 일부 브랜드 무기들. 하지만 좀 에버 줄 거면은 조금 다른 조금 중견급 newcomer 이런 것도 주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브랜드 무기 주네요. 어쨌거나 뭐 공짜로 주는 거니까. 어, 피씨방 무기는 피씨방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기 리스트는 변경되었으나 피씨방 혜택은 동, 어, 원래, 원래 누리던 혜택은 동일하다고 하네요. 자, 원래 있던 그냥 메이플 패키지 원래 있던 거, 원래 있던 것들. 어, 팔월 이십사일 점검 후 피크타임 보상 지급 이벤트. 연장권, 연장권, 브랜드, 브랜드, 탑도끼. 어, 여기서 탑도끼 하나 주는구나. 피크타임 게임 접속 아홉 시에 오케이. 신규 초월 클래스. 저 요번에 열여섯 배 아까처럼 저번에 그 플로라 팔라딘 도로시처럼 똑같이 확률 진행되고요.
제 특수능력 똑같고. 부도끼. 아, 심, 섬멸하면 해독기 지급한다고 하네요. 부도끼는 솔직히 의미가 없고, 삼 연승 할 시 클도끼라고 하는데, 어, 요거는 좀 깔쌈하다. 클도끼는. 요번에 좀 신규 초월 나온 기로. 연승 기록은 누적되며 삼 연승 미션은 일주일간 최대 이 회 가능하대요. 어, abusing도 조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주면 안 되겠다. 플레이방 승리 미션은 일 일 최대 오 회. 오케이. 다섯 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부도끼는 별로 안 좋아해, 저게. 음. 퇴장시 패배 처리래요. 퇴장시의 패배 처리. 전장보급 이벤트 팔월 이십사일부터 새로 바뀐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봅시다. 누적 보상, 마일리지, 탑도끼 세 개. 그렇게 막 엄청 뽑아야 된다 그런 건 없네. 여기서도 보면은 또. 자, 이벤트 종료되는 것들은 요번에 경매도 사라지면서, 어, 경매 종료 안 돼요? 아이템 판매 종료. 경매 종료 뭐 되겠지. 음. 맹독살포기 벌써 없어지. <laughs> 자, 맹독살포기 진짜 뭐냐 이거. 자, 기타상 메인 로비 비금, 브금 변경되고요. 스튜디오에서 닉네임 표기되던, 아, 맞아, 이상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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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장치에 닉네임 표기되던 오류 있었어요. 그리고 요번에 큐브 중복 차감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복구한다고 하고요. 일부 미사용 일, 이, 사, 오, 육? 삼은 어디 갔죠? 어, 라이프 무기 상자 회수된다고 합니다. 자, 요번에 그러면은 집중적으로 봐야 될 거는 요번 섬멸에서 무기 밴 픽이나 보조무기, 근접무기 요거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또 초월 클래스, 어, 초월 클래스야 뭐 초월 클래스, 그리고 차저 파이브의 성능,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오는 일부 모드 어, 재출시, 요것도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제일 또 중요한 거는 요번 커스텀에서 리그 적용이 되면서 이제 abusing을 어떻게 막을 건가. 아마 요번에 좀 abusing 제재 빡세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좀 어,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abusing 제재 빡세게 할 것 같은데 커스텀에서 리그 점수 푼 이상. 자, 이렇게 패치가 되는데 뭐 정확한 건 목요일날 알 수 있겠죠. 여기까지 패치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
Crack it.